아,
아.
아.
네.
아,
저도 이제 집에 열 살이 있어요. 저희는 열두 살, 열 살, 아홉 살, 여덟 살이니까.
네.
우리 아빠가 친아빠가 아니다. 나만 없으면 행복해질 수 있다.
음.
야, 이건
와, 근데
아빠, 미안해. 내가 아빠 딸이 아니라서 미안해.
그 얘기를 할 때까지 이 아이가 어, 아빠가 모르는 사이에 얼마나 많은 고민을 했을까. 어, 그리고 그 아빠한테 어, 아빠 나를 버리지 마세요. 뭐?
두려웠겠지.
네.
자기를 떠날까 봐 아빠가.
그러니까요. 근데 그런 얘기를 더 하고 싶었을 텐데, 아, 아빠가 행복해지려면 지금 나랑 떨어져야 된다라는 얘기를 할머니한테 들었을 거란 말이에요.
왜냐면 아빠뿐이 없잖아 얘는.
근데 거기서 고민을 했다는 게 너무 안타까운 거지.
근데 만약에 이 상태 그대로 외삼촌에게 보내진다면 얼마나 큰 상처를 가지고서 자랄까 그런.
자긴 버림받았다 그럴 수도 있어.
그러면 사연을 보내주신 남자분이 아, 어떤 선택을 하면 좋을까요?
네.
여러분들 의견 어떻습니까?
우선 선생님 말처럼 저라면 빨리 그냥 여자친구한테 털어놓고 좀 함께 헤쳐가는 그게 순서인 것 같아요.
음.
뭐 누구를 선택한 게 아니라 빨리 그 고민을 좀 함께 나눴으면 좋겠어.
고백이 먼저다. 음.
이것조차 나 스스로 결정하지 않고 사랑하는 너와 나누고 싶다.
음.
그래서 모든 거를 좀 나누는 게 저는 첫 번째인 것 같아요. 음, 빨리 털어놔라.
어. 제 생각에는 저는 그럴 것 같아요.
음.
저는 아쉽지만 인연이 여기 거, 여기까지인 것 같다라고 이별을 통보를 할 것 같아요.
헉? 뭐야?
아,
예.
음.
왜냐면 지금 상황이 저렇잖아요.
애인에게.
저 여자친구분은 성인이잖아요. 그리고 그가 고민할 수 있는 부분, 난 이거는, 이거는 불변의 상황이야. 이거를 당신한테 내가 얘기를 해서 오케이, no를 받을 수 있는 문제가 아니고 당신의 선택과 상관없이 이 아이는 저는 같이 갑니다 라고
그렇게 얘기를 하시겠다.
음.
갈 것 같아요.
아, 여자한테는 그렇게 얘기를 하고.
네. 와. 네.
여자분한테는 저는
어머.
네.
예, 어렵습니다.